네, 이번에 할 게임은 veneficium, 숲속의 괴물을 피해서 할머니 윌로우를 찾아서 숲에서 도망가면 되는 게임입니다. 네, 한번 플레이 해볼게요. 잠깐만, 나 해석 못했는데? 별 내용 없겠죠? 어, 시프트 누르면 뛰고 컨트롤 누르면은 기어간다. 알겠습니다. 어머, 괴물들이 어, 뭐라고? 사람 소리가 들리고요 지금. F를 누르면은 아, 어, 아닌데 뭐 얻었는데? 무슨 소리 들리는데? 어, 앞에서 무슨 괴물 소리 들리거든요? 일단 사람 나중에 구하고 일단 주변 탐색부터 합시다. 네, 이 늑대의, 늑대인지 모르겠지만 늑대의 심장과 내장 얻었습니다. 이거 뭐, 뭐 얻어, 얻은 거 인벤토리가 없어. 네, 이거 다 계속 얻어봅시다. 어, Q를 누르면 뭐가 나온다고? 뭔 소리야 이게? 탭 누르면은, 탭 누르면은 내 아이템이 나온다고? 뭐 마법인가요 이거? 마법 레시피, shadow tab, mirror.
넘어가자.
아무튼 지금 Q를 눌러서 재료를 갖다 버렸습니다. 잘못 눌러가지고. 앞에서 사람 계속 괴롭힘 당하고 있는데 어떤 분인지 한번 봅시다. 아, 네, 알겠습니다. E나 Q를 누르면은 스펠을 쓸 수가 있다고 해요. 아니, 이거 지금 평화롭게 이거 죽을 때가 아니라 지금 사람 구하러 가야지. 어디 계세요? 아, 다음 페이지로 넘어갔고요. 아니, 안 보여줘? 여기도 시체랑, 아니 뭐야 이거는. 뭐 죽었다고? 일단 눈을, 눈을 얻었고요. 그 다음에 이거 뭐야, 심장? 이거 아까 그거지. 아, 이거 그냥 아무 심장이나 얻어도 되는 거네. 아니, 뭐 괴물이 얼마나 쫓아오길래 이렇게 재료를 많이 주지? 장미꽃? 이런 건 장미꽃이 아니라 산수유라, 산수유 열매 같은 거죠? 사실 몰라요. 개 내장도 얻어주고요. 아, 이제 드디어 Q 한번 쓸 수 있게 됐어요. 도망갈 수 있게 됐어. 이거를 설명을 나중에 해주고서 이걸 먼저 쓸 수 있게 해주면 안 되지. 튜토리얼을 잘못 만들어 놨어요. 다음 길로 가봅시다. 스태미나는 없나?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저 너무 빠른데? 저거 어떻게 도망가?
저게 뭐야? 라고 하네요, 주인공이. 저 놀라지 않았습니다. 아! 아유, 깜짝이야, 씨. 아씨. 잠깐만, 잠깐만. 다시 돌아갈 수 없게 됐어. 가봅시다.
No going back now.
일단 지금 못 간다고 해요. 이거 아! 아니, 혹시 했는데 밟히는구나. 뭐야 이거? 주인공이 마법사인가요? 자연 치유하는데?
Not one sound.
소리 내지 말라고? 주변에 있나 본데? 어? 조용히 해봅시다. 괜찮아, 나 스킬 있으니까. 어디 있는데? 아, 저기 있다. 아직 못 봤어요, 저. 제가 천천히 가면 돼, 천천히. 자, 이거 먹고 갑시다. 계속 나 찾고 있나 본데. 여기 무슨 파밍 천국이야.
Walden's camp.
월든의 캠프래요. 깜짝이야. 키를 세 개 얻어야 된다는데? 바리케이트가 쳐져 있대. 어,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저거 너무 기괴하다. 너무 큰 dragoon이야, 저거. 그래도 제가 시야가 막 좋진 않은가 봐요. 여기까지 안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어... 천천히 가요. 컨트... 기어... 앉아서 가면은 안 들킨다 그랬어. 안 들키는 게 아니라 소리가 안 들린다 그랬어? 잠깐만요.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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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일로 안 올 거예요. 와, 씨. 너 거기 있으면 나 어떻게 지나가니? 야, 뭐야? 한 마리가 아니야? 쟤 지금 순간이동한 거죠? 어? 잠깐만. 어, 저, 저, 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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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 잠깐만. 이름 뭐야? 있, 있어. 아, 이 누르면 내가 안 보이나 보다.
어? 잠깐만, 스킬 다 쓴 것 같은데? 일단 스킬을 다 써버려가지고 재료들을 다시 모았습니다. 다음부터는 섣부르게 스킬을 다 쓰지 않으면 돼요. 당황하지 않으면 돼. 일단 이 녀석을 피해서 저 앞쪽으로 가야 되는데 제가 또 길 막고 있네요. 또 딱 정중간에서. 어? 좀 나오지? 거기 나오시라고요. 어? 니가 나와야 간다니까? 어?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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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그쪽으로 말고 이쪽으로 말, 이쪽으로 말고. 잠깐만요. 어. 아, 나 진짜 씨. 저 녀석이 순간이동하는 거였어. 아, 이거 많이 주는 이유가 있었네. 내가 귀찮아서 안 먹고 있었는데 많이 먹어야 돼요, 이거. 안 먹으면은 끔사당해. 저 녀석 무슨 텔레포트 기능도 있어. 아, 저기 있다. 제가 저기 뭔가 딱 보니까 저기 키가 있을 것 같죠? 저 항아리 쪽에? 어, 순간이동했다. 지금. 지금 빨리 가서 먹자. 뭐야 이거. <clears throat> 키 좀. 빨리 집어. 뭐해? 이런 거 볼 시간 없어. 뭐해? 이거 뭐하니? 키 주우라니까? 오케이, 키 주웠습니다. 저기 있다. 두 개만 더 모으면 돼요. 아, 나 진짜 이거 안 죽고 걸리, 안 걸리고 끝낼 수 있을까? 더 나 이 데드심 정말 보기 싫은데. 아니, 최적화가 잘 안 됐나봐. 중간중간 렉 걸리네. 일단 여기 성당처럼 보이는 곳으로 한번 가봅시다. 세상에, 너무 성스러운데 아니네요. 일단 키 두 개째 얻었습니다. 마지막 키가 어디 있을까요? 어? 저기 세상 여기 있을 듯? 근데 딱 꼬라지 보니까 이거 주우면은 바로 뭐 나올 것 같죠? 이렇게 쉽게 게임 끝내줄 리가 없어. 아, 오케이. 일단 세 개 얻었습니다. 끝이야? 바리케이드 저거잖아. 이런 곰단 안 밟지. 문 열어. 빨리 빨리 빨리. 나갑시다. 문 열어주세요. 끝난 게 아니야?
저기 무슨 순록이 있는데? 아니 뭐 순록인지 염소인지 모르겠는데 가봅시다. 안녕? 또 변장했는 거 아니야? 그 마법사라 그랬는데? 이거 사슴인 척하고 쫓아올 것 같죠? 뭐야? 어 깜짝이야. 뭐야 주인공? 아니 왜 화면 자꾸 돌리는 거야? 이쪽으로 가봅시다. 길이 어디인가요? 아 깜짝이야. 나뭇잎 때문에 놀랬네. 씨. 조용해졌다. 사람 놀라기 참 좋은 분위... 아 다시 나오네. 어, 아직 안 끝났구나. 어떻게 생겼는지 보긴 할까 한번? 어 깜짝이야 씨. 오케이. 탈출인 것 같아. 아닌데? 너 거기서 놀고 있어라. 이 노래 기억한다고? 어? 그 할머니 찾았나? 할머니. 어, 근데 뭐 사람들이 다 목을 매달아 놓으셨는데 이거 주인공 할머니 맞나요? 할머니? 여기 계세요? 오르골이 달려있네? 아, 멜로디 from mom. 그러니까 주인공이 오르골을 봤는데 나무에 괴물이 매달려 있었고 마법진이 갑자기 펼쳐졌습니다. 주인공은 당황하지 않고 마법을 발휘하려고 했는데 아, 봉인에 성공했네요. 마법진을 펼쳐놓고. 아닌데? 그러니까 저게 할머니였다고? 뭔데요? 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엔딩을 봤는데 일단 제가 바란 대로 안 걸리고 깨곤 했, 안 걸리고 깨긴 했거든요. 근데 죽는 모습 궁금하잖아. 한번 들이대보겠습니다. 물론 저는 헤드셋 뺄 거예요. <laughs> 님들만 들으세요. <laughs> 난 못 듣겠어. 어딨냐? 찾았다. 잠깐만요. 네, 잠깐만.
뭐냐 이거? 야, 너무 느린데? 이렇게 뛰어도 도망가겠구만. 야, 얘 못 봐. 족버그 아니야 이거? 야, 뭐야 이거? 어! 깜짝이야 씨. 아, 깜짝이야 이씨. 이런 느낌이었습니다.